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군에 있는 잼센터에 나왔습니다. 잼센터는 각종 전시회와 컨퍼런스가 열리는 컨벤션 센터입니다. 건물이 상당히 웅장하고 내부도 고급스럽습니다. 잼센터에서는 제2회 2023 메가 US 엑스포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전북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주최한 전시회로서 전북 소재의 많은 한국 기업들이 참여하였습니다. 저희 키우자 에듀테인먼트는 전시회 주최 측으로부터 전시회 콘텐츠 분야의 지원과 협력 요청을 받고 초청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키우자 에듀테인먼트는 현지 파트너사로서 이번 전시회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파스텔 미디어의 부스입니다. 파스텔 미디어는 웹드라마 같은 여러 종류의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는 종합 콘텐츠 제작사입니다. 파스텔 미디어는 현재 제작 중인 다양한 콘텐츠들을 OTT와 같은 다양한 플랫폼들을 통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키우자는 파스텔 미디어와 함께 베트남 현지에서 콘텐츠 제작을 협업할 수 있는 베트남 로컬 콘텐츠 제작 회사를 1대1 매칭해드렸습니다. 베트남에서의 활발한 제작 활동도 기대하겠습니다. 아울러 베트남에도 다양한 포맷의 한국 콘텐츠들이 활발히 소개되기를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저희 키우자 에듀테인먼트도 베트남 사업 진출을 준비하시거나 베트남 협력사를 찾고 계신 많은 분들의 비즈니스 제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키우자는 공간기획, 공간 서비스, 온오프라인 커머스, 교육 콘텐츠, 미디어 콘텐츠 등 다양한 분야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베트남 5년차 회사입니다. 저희 키우자 에듀테인먼트와 함께 성장해 나갈 여러분들의 비즈니스 제안을 기다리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이메일로 연락해주세요. 농업용 드론이네요. 베트남은 날씨가 덥고 햇빛이 뜨거워서 아주 활용도가 높아 보입니다. 전시회는 그냥 관람만 해도 보는 재미가 있어요. 다양한 신기한 제품들도 볼 수 있고 여러가지 새로운 사업 아이템들과 신기술들도 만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회사들도 많이 참여하였습니다. 여기는 안면 동작 인식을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애플 아이폰의 미모지 기능과 같아 보입니다. 이 회사는 애니메이션과 캐릭터 기반 비즈니스를 하는 회사네요. 지붕 아래 박박, 캐릭터도 귀엽네요. 저희 회사와 협업 가능한 부분이 있는지 자세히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캐릭터 기반의 굿즈 상품들도 기획 제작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여기 회사도 관심이 갑니다. 이 회사는 웹툰 콘텐츠와 어플을 개발하는 스타트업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와 협업 가능한 부분이 있는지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동화책 출판과 신인 웹툰 작가들이 작품을 등록할 수 있는 작가들을 위한 웹툰 플랫폼을 운영하는 회사인데 저희 키우자와 접점이 많을 것 같습니다. 3D 홀로그램 디스플레이입니다. 화질도 좋고요. 너무 신기하네요. 종이 드론 제품도 있었네요. 닭종이로 만든 인형과 공예품들입니다. 고양이 캐릭터 모바일 게임이네요. 이쪽은 화장품과 바디 제품 회사들의 전시 부스존입니다. 많은 베트남 여성분들이 한국 화장품을 선호합니다. 한국 화장품은 우수한 품질, 합리적인 가격, 좋은 성분과 재료로 베트남 화장품 시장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식품 회사들의 전시 부스존입니다. 많은 식품 회사들도 이번 전시회에 참여하였습니다. 게장과 새우장, 아주 맛있게 보입니다. 여기 부스도 게장이고요. 이쪽 부스에도 게장이 있습니다. 여러분, 전북 쪽이 게장이 많이 유명한 것 같아요. 여기 부스도 게장인데 게장 회사들이 많이 나왔네요. 오랜만에 보는 떡볶이네요. 시식을 해봤는데 맛이 괜찮습니다. 오늘은 호치민에서 진행되는 한국 전시회를 둘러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